응. 이번엔 밥 해볼까? 자, 준비됐어? 그럼 간다. 던진다. 슉. 오. 앙.
좋아? 맛있어?
아주 잘했는데. 아주 멋진데.
해봐 이서.
오물오물.
어물어물.
이번엔 계란이야. 어때? 좋아?
좋아.
응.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네.
간다. 얍. 오, 빠르다. 오.
<laughs>
잘하는데?
잘하는데 진짜? 아빠가 밥이 많다고 했는데 <laughs> 다 먹었어. 이서야, 웬만한 여자들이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먹는데 이서?
자, 이번엔 밥이야. 준비됐어?
응.
알았어.
네.
간다. 간다. 얍. 요. 어, 어떻게 어떻게. 빨리 빨리 이봐. 엉.
맛있어?
잘하는데. 이서 최고.
최고.
어.
응.
이서 최고. 이서 최고. 이렇게 해야지.
똑같아요.
이거 달라요.
아빠 손가락, 이서 아빠 손가락이 어디야?
<laughs> 달라요. 이거 해야지 이렇게.
응, 아빠 손가락 어디예요?
잡아. 이거 이렇게 똑같아요.
이서 똑같아요. 그렇게 하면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아요. 응, 요거 펴, 이거 펴.
이렇게 하고 최고.
최고.
아빠, 아빠 최고.
똑같아요. 최고. 똑같아요.
응, 아빠 손가락 올리고 최고.
이렇게.
그렇지. 오.
이렇게, 이렇게. 이거 펴야지, 이거 펴야지. 요거, 요거.
아빠 손가락.
이렇게.
아빠 손가락 어디?
이렇게.
똑같아요.
틀려요.
<laughs>
달라요.
이서 아빠 손가락, 그건 엄마 손가락이지.
봐봐. 아빠 손, 아빠 봐봐. 아빠 손 봐봐. 이서 아빠 손 봐봐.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네.
안 돼, 이거 너무 비속어야. 봐봐. 이렇게. 펴! 손가락 펼쳐! 어.
발짝.
알았다.
살짝.
간다! 오, 빠르다! 오! 앙! 우와, 잘하는데? 응, 아빠가 해줄게. 줘봐. 더 나오면서 해줄게.
헉, 이번엔 밥이랑 계란이랑 같이 하는 거야. 어때? 어때? 이서 어때? 이렇게 밥이랑 같이 하는 거 어때?
어때요, 이서?
좋아?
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들어? 헉, 간다. 준비됐어? 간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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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너무 쑥 들어갔나 보다.
응, 괜찮아.
헉, 잘하는데? 이거 봐, 섞었어, 이렇게. 계란이랑 밥이랑 같이 할 거야. 네, 준비됐어? 간다. 이서 간다. 오, 슈. 오, 느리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제 밥 얼마 없어, 이서. 조금밖에 없어.